미리 스퀘어 쉐입으로 잘라놓고 커트를 하는 게 더 편해요. 조금 더 길게, 기존보다 좀 더 길게 해서 자르는 게 훨씬 편하고요. 저는 이 레이어를 지금 이 위쪽의 머리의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커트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texturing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또 위쪽에 볼륨이 자연스럽게 쌓이도록 지금 커트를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머리카락이 이렇게 딱 했을 때 얼굴 주변에 이런 머리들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아직 이제 마무리가 된 건 아니지만, 그래서 이런 느낌들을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선이 많이 겹치지 않아야 돼요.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뚝뚝뚝 잘라놓고 질감을 치더라도 이거 안 지워져요. 결론은 그 텍스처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무브먼트를 만들려면 무조건 테크닉 베이스에서 이걸 작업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체시키느냐에 따라서 이 머리카락의 움직임의 유동성이 바뀌는 거거든요. 또 하나 팁을 드리면, 이 머리카락 우리가 이렇게 아래로 질감 처리하는 거랑 이렇게 위로 들어서 질감 이렇게 하는 거랑 다 달라요. 점점 들면 들수록 그 움직임에 가벼워지는 거는 다른 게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이 움직이는 느낌이 너무 자연스러워요. 아무리 내가 아래에서 머리를 커트를 하게 된다면 움직임이 아니라 끝이 움직이겠죠. 근데 내가 이 머리카락을 들면 들수록 어때요? 머리카락의 움직임의 유동성이 훨씬 더 커진다는 거예요. 더 자연스럽습니다. 쉽게 말해서 모발에 이런 top에 이렇게 이런 모델처럼 숱이 많은 머리들은 최대한 들어서 안쪽에서 이렇게 머리에 texturing을 합니다. 또 요즘에 또 영감을 얻어서 커트하는 방법이 어떤 게 있냐면,